분들 한 스무 명 데리고 제가 트롯 대, 대잔치 쇼를 녹화를 했어요. 그래서 구정날 저녁 드시면서 가족들과 함께 일곱 시 반부터 어, 케이비에스 트롯 대잔치 모니터 하시고 끝나는 순간 심사를 시작합니다. 제가 현역가왕. 그래서 다섯 시간 정도 구정날 저녁 이 노래가 나올 거예요. 제목이 뭐라고요? 정말 가사말이 아름답습니다. 술 먹고 몸이 아플 때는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친구를 보면 맹세가 도로아미타불. 술 먹고 텅 빈 지갑 보고 술 안 먹겠다 다짐해도 술을 보고 안주를 보면 맹세가 도로아미타불. 아름다운 가사말이죠? 우리 아들, 딸이 가장 좋아하는 아빠 노래가 비싼 술 먹고입니다. 신나게 보내드릴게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